부를 이루는 여덟 번째 원칙, 믿음을 끈기로 이뤄내는 꾸준한 노력, 끈기입니다. 열망을 재화로 전환시키는 과정에서 끈기는 필수 요소다. 끈기는 의지의 바탕으로 한다. 의지와 열망이 적절하게 결합되면 가장 강력한 짝이 된다. 막대한 부를 일군 사람들은 이런 요소들이 결합되면 반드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다. 끈기는 영웅적인 일이 아니다. 하지만 끈기는 탄소를 강철로 만드는 철을 담금질하는 성장을 만들어준다. 끈기라는 시험에 통과한 사람은 그에 대한 보상을 받는다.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다. 하지만 이게 다가 아니다. 물질적 보상보다 훨씬 영원하고 중요한 보상이 또 있다. 바로 실패란 성공의 씨앗을 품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점이다. 행운에 의지해도 되는 사람은 스스로 행운을 만드는 사람이다. 행운은 끈기 있게 밀어붙이는 사람이 온다. 그리고 분명한 목적에서 시작된다. 성공의 사다리는 몇 사람만을 위한 것이다. 안녕하세요. 키론의 긍정확언입니다. 오늘도 지하철 역사에 가서 책을 읽었고 너무 피곤해서 잠깐 존 것 같아요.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책을 읽고 책 내용 본문 일부 영상 찍고 집으로 가는 길에 지하 주차장을 한 바퀴 돌면서 이야기 영상을 찍어봅니다. 오늘 읽은 부분은 끈기에 대한 부분이었어요. 행운이 있다고 여기는 사람도 결국 그 행운이 그냥 생긴 게 아니라 충분히 준비를 하고 노력을 하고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찾아온 것이라고 해요. 그 안에서 이제 나폴레온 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되게 커다란 7가지의 실패에 대해서 나와요. 정말 그 망한 게 어느 정도냐면 고속 뭐든지 되게 열심히 끈기 있게 되게 계획적으로 잘하기 때문에 고속으로 승진을 하고 고속으로 돈을 많이 벌고 그런 거 좋은데 그럴 때마다 그때 시기가 되게 격변을 했기 때문에 대공황이며 전쟁이며 그런 것들 때문에 정말 쫄딱 망하고 쫄딱 망하고 심지어 쫓기기까지 하면서 은둔 생활도 하고 이 정도로 되게 심각하게 망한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카네기한테 의뢰받은 성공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쓰는 것에 대한 걸 포기하지 않고 했기 때문에 그 지금의 책이 나오고 강연을 할 수 있게 되고 이제 정세자가 안정이 되면서 본인도 궤도에 올랐던 것 같습니다. 뭘 지금 하다가 이렇게 조금 주춤하게 되는 것들이 있는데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계속 해보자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오늘 끈기와 상관없이 조력 집단의 이야기를 잠깐 하고 싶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이렇게 같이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너무, 너무 이렇게 하루 종일 정신이 하나도 없는 그런 순간들이 계속 있어요. 지하철로 이동하는 시간에는 좀 잠을 자고 싶은데 저쪽 일을 또 해야 되고, 이제 단톡에서 회의를 같이 이야기 나누면서 하다 보면 벌써 그 한 시간이 정말 훌쩍 지나가 있고 막 이런 식이에요. 그래서 되게 피곤한 일상을 보내고, 그러니까 좋아하는 일을 하고 있지만 피곤한 <laughs> 일상을 보내고 있는데 거기에 진짜 엎친 데 엎친 격으로 또 다른 추가 의뢰가 들어온 거예요. <laughs> 듣는데 한숨이 막 나오는데 한숨을 쉬진 않았어요. 네, 그쪽에서도 이제 마감 기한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좀 빨리 제가 처리를 해줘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해서 해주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고민을 하다가 떠오르는 몇몇 사람들한테 연락을 했어요. 정말 자기의 일들을 제쳐놓고 저한테 제가 요청했던 것들에 대해서 다 막 자료를, 뭐 자료도까지 아니라 알고 있는 정보를 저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거창하다고 하면 거창할 수도 있지만 아니라고 하면 아닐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정말 너무너무 고마운 자료들이죠. 그래서 조력 집단의 힘? 그리고 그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부탁을 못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저는 주저없이 부탁을 했고, 저의 주저없는 부탁과 저의 이제 평상시에 제 모습이 어떤지를 아니까 그들도 정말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저를 도와주는 모습이 되게 고마웠고 잘 살았다라는 뿌듯함이 드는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기뻤어요.
제 긍정확언 하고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긍정확언은요, 저는 미덕의 보석을 반짝반짝 빛내는 백만장자입니다. 저는 그림책으로 다양한 연결을 시도하고 성공하는 사람입니다. 저는 제가 선택한 인생을 건강하고 즐겁게 살아갑니다. 내일 또 만나요. 안녕.